오늘은 8월 19일 월요일입니다. 다니엘서 7장 15절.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 머릿속에 환상이 나를 번민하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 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가서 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음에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며 이르되 그 네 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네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아멘. 다니엘이 하나님으로부터 앞으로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환상을 받았습니다. 그 환상의 내용들이 계속 나오죠. 19절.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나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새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매 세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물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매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23절 이하 말씀도 넷째 짐승은 땅의 넷째 나라였는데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렸다. 열 뿔은 그 나라에서 일어날 열 왕이다. 25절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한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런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다니엘의 환상은 짐승에 관한 얘기, 또 열 뿔에 관한 이야기, 그 짐승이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린다. 그리고 그 왕들 사이에 싸움이 있다. 그렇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은 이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위하여서 성도들이 나라를 얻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세우는 그 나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나라야말로 영원한 나라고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그를 섬기며 복종하게 될 것이다. 다니엘의 환상인데요. 이 다니엘은 바벨론 이후에 메대와 바사, 그리고 헬라 제국, 그리고 로마로 이어지는 그 세계 역사의 큰 흐름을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예언하셨죠. 이 예언대로 바벨론 이후에 페르시아, 그리고 페르시아 이후에 헬라, 그리고 이제 로마까지, 로마는 또 동로마와 서로마 분열되었지만은 이 동로마는 1453년까지 로마가 세계를 지배한 것은 엄청나죠. 로마에 관한 그 집중적인 계시가 오늘 다니엘서에 기록됩니다. 이 본문에는 이 로마와 초대 교회 기독교와의 어떤 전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역사는 말하죠. 이 초대교회는 로마의 박해 속에서 굉장히 힘든 시대를 지냅니다. 로마의 황제들이 이 초대교회를 박해했죠. 기독교를 박멸하려고 아주 벼르고 달려들어서 이 크리스찬들을 박해했습니다. 사자밥으로 죽이고 불살라 죽이고 그들의 잔인한 박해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가 멸망했습니까? 여러분, 그 시대에 세계를 통치하는 이 로마의 황제가, 로마가 그 큰 군사력과 권력으로 이 기독교를 박해했지만은 놀랍게도 기독교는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큰 박해 속에서 교회는 살아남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니엘의 예언대로 이 로마는 기독교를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엄청난 박해를 행했지만은 기독교는 더욱 왕성하고 더욱 강해지고 유럽 땅을 집어삼키죠. 하지만 이 기독교가 유럽 땅을 집어삼킨 것은 칼과 총과 무력으로 하지 않았고 오직 이 카타콤이라는 지하 묘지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죠. 캄캄한 동굴, 밖으로 나오면 죽기 때문에 그 동굴 안에서 이 로마의 권력과 싸웠지만은 그 동굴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성도들이 로마의 권력을 무너뜨리고 유럽 땅에 기독교를 정말 기독교를 세우는 역사가 세계 역사에 일어납니다.
기독교 박해가 종식된 건 언제입니까? 이 콘스탄틴 황제가 막센티우스와 이 로마의 권력을 놓고 전쟁을 벌이죠. 근데 여기에서 콘스탄틴이 꿈에 하나님께서 그 군인들의 방패에 기독교적인 상징을 그려넣어서 이곳으로 나가서 싸우라고 환상을 받습니다. 그가 받은 환상대로 이 그리스도의 처음 두 글자, 이 두 글자를 군인들의 방패 그리고 군기에 세워놓고 막센티우스와 전쟁을 하게 됩니다. 막센티우스는 점장의 말을 들었고요. 콘스탄틴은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서 그리스도의 처음 두 글자를 방패와 군기에 세우고 나서 전쟁을 했는데 여기에서 콘스탄틴의 승리로 끝납니다. 그리고 막센티우스는 전사하게 됩니다. 콘스탄틴은 하나님을 체험했던 것이죠. 하나님께 주신 두 글자로 전쟁에 나갔는데 승리를 거두고 로마의 황제가 되었죠. 그래서 콘스탄틴은 밀라노에서 리키니우스를 만나서 동맹을 맺고 기독교 박해를 그만두는 그런 칙령을 발표합니다. 이것이 313년 밀라노 칙령이죠. 이 칙령은 중요한 칙령입니다. 이 칙령으로 로마 제국 안에서 기독교인에 대한 모든 박해를 그만두라. 박해가 종식되었고 기독교인들의 교회, 묘지, 기타 다른 모든 재산들은 다 돌려줘야 된다. 이것이 313년 밀라노 칙령입니다. 자, 이 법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이 법으로 하나님 나라가 견고하게 세워집니다. 로마는 392년 데오도시우스 황제 때 로마의 기독교를 국교로 세우는 일도 세워집니다. 유럽 땅, 중세 유럽 땅에 기독교 문화가 활짝 꽃필 수 있는 길을 로마가 이 국교로 승인하는 말미암아 그 땅에 기독교가 꽃필 수 있는 길을, 토대를 열죠. 이 어마어마한 박해 속에서 하나님 나라는 멸망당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는 다시 일어났고 이 하나님 나라는 로마 제국을 무릎 꿇게 하고 로마 제국이 이 하나님 나라에 굴복한 것을 세계 역사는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 가운데 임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물론 우리가 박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국가들이 많고요. 또 크리스찬들을 박해하는 많은 부패한 권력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부패한 권력이, 세상 권력이 기독교를 박해해도 기독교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세계 역사 가운데 교회는, 기독교는 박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강해지고 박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하나님 나라는 왕성하게 세워졌다는 것을 역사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기독교가 힘을 잃어버릴 때는 언제입니까? 박해도 없고 평안하고 온갖 이 세속적인 문화로 진동하고 교회도 특별히 고난이 없고 이 물질 문화, 쾌락 문화, 세속 문화가 왕성해질 때, 그리고 전쟁도 없고 평안할 때, 이때 기독교는 힘을 잃어버린 그런 역설적인 일이 일어난 것이죠. 우리가 한국 땅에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죠. 우리가 한국 교회가 일제시대 때 박해를 받을 때는 정말 강하고 견고하게 세워지죠. 소망 없는 그때. 그리고 6.25 전쟁 후에 가난하고 힘들고 그럴 때, 그때는 정말 교회로 많은 백성들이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정말 의지할 거 없을 때 주님께 간구했던 한국 교회 역사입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한국 사회가 너무 풍성하고, 물론 여전히 가난한 분도 계시지만은 물질적으로 너무 풍성하고 또 쾌락 문화, 또 우상 문화가 진동하고 세속 문화가 진동하고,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먹고 살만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도 즐기고 놀 것들이 천지에 넘쳐납니다. 이래서 우리 크리스찬들도 영적으로 점점 약해지는 상황입니다. 우리의 삶이 물질적으로 풍성하고 또 쾌락 문화가 진동하고 세속 문화가 진동하고 전쟁도 없고 평안이 계속될 때, 박해가 끝났을 때, 이때 교회가 더 타락하고 부패할 수 있다는 것을 세계 역사는, 기독교 역사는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박해받을 때, 환난 받을 때, 그때를 기억하십시오. 일제시대 때, 가난한 시대 때, 정말 우리 초대교회가 로마의 황제로부터 이 사자밥이 되는 정말 박해 시대, 이때는 카타콤에서 지하묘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살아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들은 살아있었죠. 그렇지만 교회가 지하 묘지에서 나오고 국교로 공인되고 유럽의 국교로 공인나서 교회가 그 이후에 모습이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자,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어떨까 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가난하고 힘들고 고난받고 험했던 그 시절을 기억하고 그 가난하고 험했던 그 시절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나를 구원하셨던 그 구원의 은총을 잊지 마시고, 우리가 지금은 잘 살고 평안해져도 그때 정말 가난했고 병들고 힘들었던 그 시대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이 큰 사랑으로 은혜를 주셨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이 큰 것으로 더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우리가 더욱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유할 때 하나님께 등을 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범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것들이 아무리 주어지고 이 세상의 것들이 평안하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것은 잠시 있다 지나가는 것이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예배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삶, 이 삶은 우리에게 귀한 삶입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이 다 끝나갈 때도 영원토록 남아있는 인생의 기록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의 기록 속에서 영원히 보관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사라지고 없어지는 세속적인 나라, 거기서 했던 것들, 그런 것들은 정말 흔적도 없이 사라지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고난받았던 삶의 기록들, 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눈물을 뿌렸던 삶의 기록들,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했던 삶의 기록들, 우리가 주님과 함께 고난받았던 기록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정말 이 하나님을 따랐던 눈물의 삶, 또 고난의 삶, 간증의 삶, 그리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 의지하고 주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했던 정말 이 아름다운 삶, 이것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기록은 세상의 세속적인 나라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 두 가지 속에서 기록이 되고 있고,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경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 없어지는 것에 마음 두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오는 영원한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영원토록 세워질 그 나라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기록들, 그 속에 살아가는 믿음의 헌신들, 그 속에 살아가는 믿음의 기록들만이 우리 삶에 정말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가운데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속한 신분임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라의 사람으로서 오늘도 주님 앞에서 충성하는 복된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따라 주의 나라를 위해 순종하는 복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